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셨다는 것, 성경, 이 말씀은 영적 전쟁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외에 뭐 다른 것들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 하나면 마귀를 얼마든지 무찌를 수 있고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성령의 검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1차적으로는 성경을 잘 알아야 되겠죠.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의 문외한이 되어서는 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해야 될 1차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일에 힘을 써야 돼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성경을 알고 싶긴 한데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셔요. 그리고 성경을 좀 어렵다라고 하는 막연한 선입견을 갖고 있는데, 이런 성경이 그렇게 어려운 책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경을 보는 눈이 어느 순간 열리면 성경만큼 재밌는 책이 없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확신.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자란다는 말은 뭐냐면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말씀에 내가 생명을 걸 만한 자신감 같은 게 밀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읽을수록 확신이 더 와요. 우리의 믿음의 근거죠. 믿음의 근거가 뭐냐? 그게 불변하는 거냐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말을 어려울 때는요, 사람의 말들을 들으면 더 헷갈려요. 하나님의 말씀은 달라요. 자, 마귀는 우리의 손에 무엇이 쥐어져 있는가를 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 마귀는 긴장해요. 근데 다른 걸로는 긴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빈손으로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빈손으로 마귀하고 싸우겠다는 겁니다. 못 이기죠. 그리고 검을 가졌는데 느슨하게 쥐고 있는 거예요. 이 느슨하게 쥐고 있다는 말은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싸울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의 노름에 놀아날 수가 있죠. 오늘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성령의 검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 성령의 검이라는 말은 우리가 말씀을 달달 외우고 공부하고 뭐 웅상하면 되는 게 아니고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이 말씀이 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검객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정한 상황에 확실한 말씀들이 내 안에 성령께서 떠오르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물리치심으로 말씀으로 살고 말씀으로 이겨내는 영적 검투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